토요 청소팀하고 식사를 하면서 아주 재미있는 유머 하나를 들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개들에 대한 말들이 참 많은데 개고기를 먹어야 된다, 먹으면 절대 안 된다, 뭐 이렇게 서로 논쟁이 붙고 서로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개하고는 절대로 달리기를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개하고는 달리지 마라. 그 이유는 개하고 달리기 해서 지면은 개보다 못한 사람이 되고, 개하고 똑같이 들어오면 개 같은 사람이 되고, 개보다 더 빠르면은 개보다 더한 사람이 된답니다. 그래서 개하고는 달리기를 하지 마라. 그런 재미있는 유머가 있습니다. 예. 구약 성경에서 사람들이 가장 예독하고 예송하는 이 성경이 바로 시편 23편, 오늘 방금 다 읽은 이 말씀입니다. 참 우리가 느낌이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시편 23편의 주제와 교훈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가 복된 자이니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아라. 이것이 이 시편 23편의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1절부터 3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사람은 물질적인 복과 심령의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그 풍요와 평강이 계속되는 그런 은혜, 그 물질적인 풍요와 심령의 평강이 계속되는 의의 투자를 하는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오늘은 이제 이 4절에서 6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사람이 어떤 인생을 경험하는가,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인생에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되는가, 이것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두렵고 무서운 골짜기를 통과하게 되더라도 아무런 손상을 입지 않는다.
해를 입지 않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 말입니다. 그 이유는 목자 되신 하나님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양을 치는 목자가 양떼를 헤아리고 나타난 이리나 늑대 같은 짐승을 이 곤봉처럼 잘 다듬은 막대기로 그냥 한방 탕 때려가지고 이리나 늑대를 다 쫓아내고, 또 양들이 길을 가다가 골짜기에 빠져가지고 헤매고 낑낑거리고 있으면은 이렇게 굽은 머리가 굽은 이 목자의 지팡이를 가지고 양을 끌어올린단 말이죠. 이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들을 안위하듯이 아무 염려할 것이 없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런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죽을 지경이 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미련하게 행동을 하면 낙심을 하게 되고 또 실수를 하게 되고, 그래서 실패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도자로 삼아서 그분에게 철저하게 순종을 하면 그 죽을 지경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아무런 해함을 받지 않고 그 길을 통과하게 된다, 그런 약속입니다. 우리가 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한 적이 있죠. 아마 지금도 이 골짜기를 통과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 모두는 언제 그런 골짜기를 만날지를 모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사람 요셉은 10대 후반부터 시작해서 30대가 될 때까지 아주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그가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겨우 죽음을 면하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삽니다. 여러분, 도무지 해방될 기약도 없는 종살이를 젊은 나이에 계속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는 세월이 아닙니까? 게다가 조금 열심히 해서 인정을 받아서 이제 형편이 좀 나아지는가 했더니 주인의 아내를 급탈을 했다는 이 참 부끄러운 누명을 덮어쓰고 감옥에서 하세월을 보내야 했던 것입니다.
정말로 기가 막히는 웅덩이 아닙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했지만은 그는 그곳에서 해를 입지 아니하고 살아납니다. 살아날 뿐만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부모를 만나고 형들을 만나고 금이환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유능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그가 공부를 많이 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여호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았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증거가 무엇이냐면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동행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동행하셨더라. 이런 말이 반복됩니다. 목자와 양은 동행하는 것입니다. 같이 가는 것입니다. 요셉은 애굽에서의 종살이 기간이라는 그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아서 아무런 손상 없이 통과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다에 가면 가두리 양식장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이 물고기를 가다 놓고 키우잖아요. 근데 요즘 폭염이 계속되니까 물고기들이 그 안에서 지금 다 너무 더워서 죽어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주인들은 어떻게 하는 거니까 그 넓은 바다에다가 아주 시커먼 그런 이 망을, 햇빛을 그 망을 사가지고 바다에다가 덮어줍니다. 그러면 이 가두리 양식장 안에 있는 고기들이 햇빛에 직접 받지 않기 때문에 온도가 좀 내려가서 살아난다고 해요. 그물망 덮개를 덮어놓으면. 좋은 이런 목자를 만난 물고기들은 말이죠, 이 폭염에도 살아남아요. 근데 그런 것이 없는 물고기들은 그냥 물속에서 수만 마리가 그냥 그대로 죽고 만단 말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사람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가 언제냐면 일반적으로 다는 그런 거 아닙니다. 20대라고 봅니다. 요즘 엄마들이 유치원, 초등학교 때는 아주 목숨을 걸고 아이들을 교육에 열을 내는데 중고등학생 되고 20대 되면 거의 손을 쓰지를 못합니다. 근데 사실은 인생의 가장 어려운 때가 언제냐? 고등학교를 졸업한 20대 때부터입니다. 그때 이제 인생에 남은 40년, 50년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것들이 그때 다 결정되거든요. 그때 전문적인 공부, 그죠? 또 결혼, 직장, 인간관계, 정말 중요한 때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시험이 아주 많고 유혹도 활발합니다. 이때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하나님과 동행을 하면 요셉처럼 아무런 해를 입지 않고 그가 인생을 살게 되지만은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사공이 되고 자기 자신이 자기의 참 왕이 되면 결국은 인생은 다 허비되고 아무런 열매 없는, 가치 없는 인생을 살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왜? 이때가 가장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위험한 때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20대에 잘못되면 인생은 다 끝납니다. 우리 모두 죽을 것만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더라도 놀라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아 머리털 하나도 손상을 입지 않는 인생, 모든 것이 합력하여 유익하게 되는 결과적 영광을 경험하는, 결과적 영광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를 목자로 삼는 사람은 죽을 지경에서도 손상을 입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으십시오. 두 번째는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음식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가 없는 삶을 살면 좋겠는데 이 세상에는 그럴 수 없는가 봅니다. 시골에서 아주 사이좋게 지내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다 놓고 낱말 맞추기를 했습니다. 잘 아시잖아요. 그 할머니 보고 옆에 있는 이분 누구냐 물으니까 두자 하니까 원수, 아니 아니 넉자 하니까 평생 원수 그러더래요. 평생 원수. 유머가 아니고 실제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원수는 진짜 원수가 아니죠. 진짜 원수는 어떤 존재가 진짜 원수냐 하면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 나를 넘어지게 하는 사람, 내가 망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게 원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젊을 때 원수는 누구냐면 바로 항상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사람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 원수, 내가 잘못되고 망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의 목전 눈앞에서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준다는 거예요. 먹을 것이 가득하고 풍성한 잔치상을 하나님께서 그 눈앞에서 차려준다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원수들이 볼 때 얼마나 열분날 일이고 얼마나 마음 상한 일이고 얼마나 참 속상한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럽니까? 기가 막히는 반전이다. 기가 막히는 반전이다. 반전이다. 성경에는 여러분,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사람들의 이런 기가 막힌 반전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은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유다 출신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 유다인의 자부심과 긍지를 아주 참 충만하게 가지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가장 밉게 본 사람이 누구냐면 그 당시에 이 페르시아 제국, 이 제국의 아주 높은 재상이었던 아말렉 족속인 하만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뻣뻣하게 인사도 하지 않고 자기한테 말이요 굽실굽실 아파하지도 않으니까 저거 어떻게 하면 저걸 없애버릴까? 내 원수다 저거는. 이래서 생각을 한 겁니다. 저놈만 죽이면 내가 분이 풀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놈이 속한 족속이 어느 족속이냐? 유다 족속이다. 유다 족속까지 다 죽이자. 그렇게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왕한테 허락을 받으려고 밤에 왕을 찾아간 겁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제국의 왕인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옛날에 왕궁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기를 적어놓은 일기책을 읽으라 그랬어요. 읽어보니까 이런 이야기 나오는 거예요. 아, 자기 밑에 있는 내시 두 사람이 서로 공모를 해서 자기를 암살하려고 하는 걸, 그걸 어떤 사람이 알고 왕에게 신고를 해서 왕이 암살당할 위기에서 살아난 그런 이야기 있는 거예요. 보니까 너무나 놀라운 일이고 내가 참 이 사람에게 제대로 인사를 하고 보상을 했나 싶어서 옆에 신에 물어봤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 모르드개입니다. 그럼 이 사람에게 어떤 대우를 하고 어떤 우리가 그렇게 상을 주냐? 아무 한 것도 없습니다. 예, 이 모르드개는 하급 관리였습니다. 그래서 왕이 감동이 된 거죠. 그래서 마침 사람이 누가 물었어요. 옆에 누가 있느냐 물으니까 예, 재상 하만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말했습니다. 하만에게 물었습니다. 왕이 참으로 존귀 여기고 높여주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래 물으니까 하만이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아, 틀림없이 나일 것이다. 왕이 정말로 높여주기 원하고 왕이 참 존귀 여기주고 원하는 사람 나밖에 더 있겠느냐? 그래서 마음껏 자기를 이제 높이는 말을 요청을 한 거죠. 예, 그런 사람에게는 폐하의 왕복을 입히고, 그리고 폐하가 탄 말에 태우고, 폐하가 밑에 있는 신하 중에 가장 높은 사람이 그 말을 끌고 다니면서 왕이 존귀 여기는 사람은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외치고 시내를 걸어가야 합니다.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들어보니까 야, 정말로 그거는 왕이 높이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해주는 좋은 것이다 싶어서 그래, 그럼 명령을 한다. 너는 지금 즉시 모르드개라는 사람을 불러서 모르드개를 내 왕복을 입히고 내 말에 태워서 시내를 네가 말을 몰고 가야 한다. 왜? 나를 그 암살당한 위기에서 구해준 나의 생명의 원인이다. 그렇게 명령합니다. 이 하만은 추상 같은 왕의 명령을 그대로 실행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는 반전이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모르드개를 죽이러 간 사람한테 오히려 모르드개를 왕처럼 높여서 그가 말을 끌고 가야 되는 그런 반전이 일어났단 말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그의 목자로 삼은 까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러분, 역전의 드라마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기가 막히는 반전이 계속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입니다. 이 기막히는 반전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그런 사람의 삶이라 이 말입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8.15 광복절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 제국주의에게 36년간 나라를 빼앗긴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제 말이 되면 일본 군국주의자들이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 일본의 신인 이 천조대신에게 절하는 신사참배를 요구하게 되고, 그것을 거부한 사람들 어떻게 생각했냐? 어떻게 하려고 마음 먹었냐면 1945년 8월 18일 날 곳곳에다가 땅을 파고 거기에다가 전기장치를 한다면은 이 신사참배에 반대하는 일본 군국주의의 황국신민화 이 정책에 반대하는 이 목사 장로들, 신실한 목사 장로들 전부 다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감전식 죽이려고 했어요. 그때가 언제냐? 8월 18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8월 15일 날 해방이 됐습니다. 기막힌 반전이죠. 기막힌 반전이에요. 해방이 되자마자 그때 감전으로 죽을 지경에 이르렀던 그분들은 다 존귀와 영광의 그런 자리에 오르게 되고, 일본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급급했던 그런 시절이 왔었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상을, 영광의 상을, 칭찬의 상을, 존귀의 상을 차려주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사는 사람은 이런 기가 막히는 극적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직 순종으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신기한 반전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원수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만 하면 그들이 승리하리라고, 그들의 모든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갖은 모략과 거짓말을 동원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3일 만에 부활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몸으로 다시 나타난 겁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몸으로 나타난 겁니다. 원수들의 목전에서 하늘 영광의 잔치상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자의 모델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가 막히는 반전이 일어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를 목자로 삼은 사람은 어떤 은혜가 있냐면 6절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기 평생과 영원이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이 평생을 따르고 그리고 죽음을 넘어 영원히 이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가장 치명적인 최고의 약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계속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여러분, 그게 그렇게 오래가지 않더라 이 말이에요. 열왕기상 16장을 보면 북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왕조가 무슨 왕조냐면은 여로보암 왕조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아들까지 왕하고 쿠데타로 나라가 무너집니다. 두 번째 왕조가 무슨 왕조냐면 바사 왕조입니다. 이 왕도 자기하고 자기 아들까지밖에 못해요. 세 번째 왕조가 들어서는데 시므리 왕조입니다. 시므리. 근데 여러분, 이 시므리 왕이 되면 대단하잖아요. 지금의 뭐 왕이야, 지금의 대통령이야 왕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그 당시 왕은 오늘날로 말하는 입법, 행정, 사법 3권을 다 가진 사람입니다. 왕의 말이 바로 법이요, 왕의 판단이 바로 재판의 결과입니다. 저는 왕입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왕조를 세운 시므리 왕조는 여러분요, 일주일 만에 왕조가 무너집니다. 그 영광스럽고 그 권세 있는 자리가 일주일 만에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오므리에게 그가 패해가지고 왕궁에 불을 지르고 자살함으로써 이 시므리 왕조는 일주일 만에 무너지고 맙니다. 예, 그렇게 좋은 왕의 권세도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 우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부를, 재물을 가장 오랫동안 유지한 집안 아시죠? 여러분, 12대 300년 동안 만석을 유지했다고 그러네요. 12대 300년 동안, 1600년대부터 1900년대 초까지 12대 300년 동안 만석권 유지했어요. 참 그분 집안에 있는 경주 최부자 집안인데 아주 내려오는 그 유훈이 굉장히 인상적이잖아요. 그런 게 있잖아요. 벼슬은 진사 이상 하지 말아라. 재산은 만석 이상이 넘어가면 남는 건 다 사회로 환원해라. 그 다음에 흉년에는 땅을 사지 말아라. 나그네들은 후하게 대접을 하라. 며느리들은 시집 온 뒤에 3년 동안 무명옷을 입어라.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라. 이런 좋은 그런 전통을 가지고 300년 동안 만석을 유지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경주 최부자 아무도 기억 못합니다. 지금은 그 부가 없어졌어. 그러니까 300년 간 건 대단한데 500년, 1000년은 턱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나를 뜨겁게 하는 사랑하는 사람의 사랑 앞에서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제 그 사랑이 끝이 나고 미움으로 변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사랑은 변할 수 있어요. 재물도 변합니다. 권세도 변합니다. 나의 말을 듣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그 사람의 눈물 앞에서 마냥 좋아할 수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감격의 눈물이 언젠가는 증오의 미움의 눈물로 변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인간은 가장 가까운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먼 사람이 되기도 하고 가장 믿을 수 있었던 사람에게서 배신을 당하는 것이 인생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안위하심이, 그 은혜가 평생을 따르고 평생을 따르고 영원히 변치 않는 것입니다. 영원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불멸의 약속이다, 영원한 언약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사람이 이런 삶을 경험합니다. 인간은 떠나지만, 인간은 변하지만 그 인간을 100배, 1000배 능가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이 영원히 나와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사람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목자로 삼았던 아브라함과 다윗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명예와 아브라함의 그 이름이 오늘도 계속되잖아요. 다윗의 왕권과 다윗의 권세가 오늘도 계속되잖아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 아닙니까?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사람은 부와 평강과 은혜와 인도하심이 평생 지속될 것이고 영원할 것입니다. 영원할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사람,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께만 순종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분을 따르는 거예요. 그분과 함께하는 거예요. 이 삶을 살아가면 이런 인생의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죽을 지경에서 구원함을 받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기가 막히는 반전, 기가 막히는 역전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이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인도와 사랑과 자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깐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이제는